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주님 홀로 받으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참 좋은 목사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참 좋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참 좋은 목사, 참 좋은 성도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참 좋은 목사상과 참 좋은 성도상이 한 장 안에 다 나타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더 하나님 보시기에 성경 앞에 참 좋은 목사가 되기를 원하고요. 오늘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성경 앞에 참 좋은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일 절부터 보면요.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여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자, 여러분 여기에 먼저 참 좋은 목사상이 나타나 있습니다. 뭐 여기에 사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이 관례대로란 말은 이 습관이다 그 말입니다.
습관적으로 어떻게 했냐? 이 안식일에 회당으로 가서 어, 이렇게 어, 성경을 강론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바울의 습관이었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설명하실 때 회당, 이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설명하시는 분이 있고요. 또 새 안식일, 이거를 중요하게 해서 설명하시는 분도 있고요. 근데 일단 문맥적으로 볼 때는 바울은 가는 지역마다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 요게 문맥적으로는 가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본문 안에서 가장 저에게 중요하게 보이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울은 습관적으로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안식일마다 강론을 했는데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에다가 용감하게 <laughs> 참 좋은 목사 이렇게 해놨잖아요. 근데 저는 성경을 보면서 뭐 이런 목사가 있고 저런 목사가 있고 뭐 이런 종이 있고 저런 종이 있고 다 다양하고 뭐 분야도 다양할 수 있고 강조하는 점도 다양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볼 때 참 좋은 목사는 어떤 목사냐? 자기 소리 하지 않고 적어도 세상에 어떤 혹은 자기가 속한 단체의 입장을 가지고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성경을 가지고 말하는 자가 참 좋은 목사다. 근데 그 성경에서 또 뭘 얘기하냐? 성경에서 원하는 것만 찝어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그게 아니라 뜻을 풀어. 이거는 뭔 말이냐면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 성경 구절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나가잖아요. 이렇게 펼치지 않습니까? 어, 이게 지금 바로 그 말입니다. 뜻을 풀어. 그러니까 성경을 하나씩 보여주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이 말씀, 이 말씀, 이 말씀, 이 말씀, 이 말씀을 대면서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약속대로 죽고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이 구약 성경에 계속해서 예언되어 왔던 바로 그리스도다. 그러니 예수를 믿어라 하고 성경에 나타난 대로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성경대로 참 좋은 목사가 성경을 풀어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면 그것을 예수님의 양떼들은 알아듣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성경만 가지고 설교를 하면서요, 어, 제 입장이 참 애매하고 난처하게 됐다라는 것을 저 스스로도 바깥에서도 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도 그랬어요. 예수님의 양떼는요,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좋은 목사로 살면서 성경만 말하고 성경의 핵심, 성경이 예언한 성경을 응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불량한 이들이 미워하고 싫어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어, 혹 저를 위해 기도하실 때가 있다면 이런 것에 굴하지 않고 참 좋은 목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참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저 데살로니가 사람들한테 쫓겨서 바울이 도망갔어요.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또 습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풀어 강론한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여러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이 원어를 보면요, 신분이 고귀하다, 출신이 고귀하다. 그런데 여기서는 용례가 어, 더 고귀한 어, 마음을 가지고 있다. 우리말로 좀 쓰는 표현을 제가 풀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 마음밭이 참 깨끗하고 좋다. 가끔 이렇게 목사로서 성도들을 이렇게 만나다 보면요, 이 마음에 뭐가 가득한 분이 있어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이게, 이게 자꾸 이렇게 꼬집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쁜 마음으로, 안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끄잡아 내리려고 하는, 혹은 이렇게 밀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들을 어, 더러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탁 전하잖아요. 이렇게 막 맹목적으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 이렇게 기록돼 있구나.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구나. 아, 이분이 은혜로 나를 택하셨구나. 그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어, 이렇게, 아, 이분이 참 마음밭이 좋다. 마음밭이 참 깨끗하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어, 이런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은 다 너그러운 분들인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또 간절한 마음으로, 이건 무슨 뜻입니까? 자발적인 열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막 들어라 들어라 하고 읽어라 읽어라 해도 거들떠도 안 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왜냐? 마음에 좋은 게 꽉 차 있는 거예요. 마음에 높고 높은 권위들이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참 좋은 성도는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 자발적인 열성으로 자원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좀 알려줄 사람이 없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무슨 뜻인가? 마치 에디오피아 내시와 같은 그런 마음인 거지요. 그래서 성경을 받아가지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바울이 전하는 그 말씀을 딱 듣고는 구약 성경을 확인하면서 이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인가? 저 이가 한 말이 정말 성경적인가? 정말 사실인가? 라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확인해 봤다는 겁니다. 이 말은 공격하려고 이렇게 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약점을 잡아내기 위해서 꼬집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제대로 믿기 위해서 정확하게 확인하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해야 믿음이 좋아집니까? 그거는 아니겠지요. 믿음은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함이라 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다른 것도 아니고 예수를 믿고자 성경을 상고하고 묵상하는 사람을 절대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참 좋은 목사일까요? <laughs> 하나님이 저보고 규광아, 넌 참 좋은 목사야 라고 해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성경 앞에 이규광 목사는 참 좋은 목사다. 아, 그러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참 좋은 성도입니까? 여러분의 마음밭은 좋으십니까? 여러분의 마음밭은 옥토이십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을 보고 누구누구야, 너는 참 좋은 성도다. 아, 그런 예수님의 칭찬 듣는 그런 열매를 맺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평생의 소원, 제 평생의 기도의 제목은 성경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믿음과 행함이 일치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지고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누가요? 목사인 제가 먼저. 누가요? 나와 함께하는 중직자들과 우리 자녀들이 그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목대로 참 좋은 목사, 참 좋은 성도, 우리 모두 그 응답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 성경 앞에 참 좋은 목사, 참 좋은 성도 되기를 소원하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